자, 이제 여러분들이 익혀야 할 유형은 곱셈 공식을 이용한 다항식의 전개입니다. 우리가 이 앞서 다양한 사항에서 전개식을 한번 구해봤는데, 이러한 특수한 사항들에 대해서는 곱셈 공식을 이용해서 한 번만에 이 지름길 전개식을 구하면 됩니다. 특수한 사항, 어떠한 사항들인지 한번 볼까요? 1번부터 4번까지 이 개념 페이지 그 앞부분에 1번부터 4번까지는 중학교 때 배웠던 거기 때문에 넘어가고, 자, 이제 고등학교 때 이제 살펴보는 특수한 사항들은, 자, 먼저 5번 사항은 뭔가 이렇게 세 개의 항의 제곱. 중학교 때는 두 개의 항의 제곱이었죠. 세 개의 항의 제곱. 그리고 중학교 때는 두 개의 항의 제곱이었는데 두 개의 항의 세제곱. 또 차에 대해서도 차의 제곱만 생각했지만 차의 세제곱까지 생각합니다. 그리고 7번 이런 특수한 상황. 그 다음에 8번. 중학교 때는 1차식이 두 개 곱해져 있을 때만 생각했는데 이번에는 세 개 곱해져 있을 때 생각하고, 그 다음에 이런 특수한 상황, 그 다음에 이런 특수한 상황에 대해서 전개식이 우변과 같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제 해야 될 것은 뭐냐면, 물론 이렇게 이제 이렇다라고 했지만 내가 직접 유도해 보는 거랑 그냥 그렇다니까 뭐 그렇겠지라고 하는 거랑은 천지 차이기 때문에 내가 직접 좌변을 우변으로 한번 유도해 봐야 됩니다. 유도해 봐야 되고, 그 다음에 유도했다면 이 공식들을 암기할 필요가 있겠죠. 그 다음에 암기했다면 실제 그 공식을 적용해서 전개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유도를 해 봐야 되는데, 시간 관계상 다 할 수는 없고, 한 6번 정도만 한번 해보겠습니다. 6번. 6번에 대해서 유도를 한번 해보죠.
A 더하기 B의 세제곱이 정말 이런지 한번 유도해 볼게요. A 더하기 B의 세제곱은 A 더하기 B의 제곱에다가 A 더하기 B를 한 번 더 곱한 겁니다. 그러면 A의 제곱 2ab 더하기 B의 제곱에 A 더하기 B를 한 번 더 곱한 거죠. 그러면 분배법칙 하면 A의 세제곱 A제곱 B 요렇게 하면 2ab의 제곱, 2a 제곱 B죠. 그 다음에 2ab의 제곱, 그 다음에 B의 제곱 A, B의 세제곱이 나옵니다. 자, 동량 처리를 해야 되겠죠. 얘랑 얘랑 동량이죠. 얘랑 얘랑 동량이죠. 그래서 A 세제곱 3A 제곱 B 이렇게 하면 그 다음에 3A B의 제곱 B의 세제곱, 실제 이렇게 유도가 되죠. 유도가 됩니다. 자, 이제 유도를 했기 때문에 이제 우리가 그렇다는 것을 믿고 다 암기를 해야 합니다. 여러분들 실제 한번 쫙 다 유도해 보세요. 정말 중요합니다. 유도 한번 쫙 해보시고, 내가 이제 내 손으로 다 유도를 했다. 그러면 이제 암기를 해야 되는데, 암기를 할 때 이렇게 조금 그 어떤 언어적으로 조금 암기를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요거 한번 암기해 볼게요. 각각을 제곱하고 각각을 제곱하고 그 다음에 두 개씩 곱한 거에 두 배, 그런 식으로 각각을 제곱하고 두 개씩 곱한 거에 두 배, 각각을 제곱하고 두 개씩 곱한 거에 두 배, 그렇게 암기해 주시고, 요거는 앞에 거의 세제곱 3, 얘 제곱 얘, 3, 얘, 얘 제곱, 그 다음에 얘의 세제곱. 얘랑 얘랑 조금 비교해서 암기하면 좋은데, 얘는 다 더하기인 반면에 이렇게 빼기가 있을 때에는 여기랑 여기가 빼지고 나머지는 더해집니다. 그래서 요거 좀 기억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요거는 이렇게 항이 이렇게 6개 나올 건데 2개, 2개, 즉 총 4개는 서로 이렇게 날아갑니다. 그래 날아가가지고 동량 처리했을 때 최종적으로 2개만 남다는 걸 여러분들이 직접 유도해보면 알 수가 있죠. 자, 그러면 유도했다면 암기해볼까요? 어떻게 암기하면 좋냐면 이러한 형태일 때, 이 형태를 좀 기억해야 돼요. 어떠한 형태일 때 얘의 제곱이 여기 적혀 있어야 돼요. 그리고 얘의 제곱이 여기 적혀 있어야 되고 곱이 빼져 있어야 됩니다. 그러면 앞에 거의 세제곱, 뒤에 거의 세제곱. 아니면 요렇게 외워줘도 좋아요. 요렇게 곱한 거랑 요렇게 곱한 게 남는다. 요렇게. 여기서도 마찬가지야. 요렇게 곱한 거랑 요렇게 곱한 거랑만 남는다. 자, 그러면 적용을 해봐야 되는데 요까지 끊어서 일단 한번 적용해 볼게요. 자, 적용을 한번 해봅시다. 자, 이제 암기했으니까 한번 적용을 해봐야 되는데 뭐 예를 들어서 요거 한번 적용해 볼게요. 2x 더하기 y의 세제곱, 2x 더하기 y의 세제곱. 어떻게 이해했죠? 그러니까 앞에 거에 세제곱, 3 얘 제곱 얘, 3 얘 얘 제곱, 그 다음에 얘의 세제곱, 얘의 세제곱, 앞에 거의 세제곱, 3 얘의 제곱 얘, 그 다음에 3 얘 얘의 제곱, 그 다음에 얘 세제곱. 이런 식으로 좀 언어적으로. 자, 그러면 8x의 세제곱, 그 다음에 12x 제곱 y, 그 다음에 6xy의 제곱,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y의 세제곱. 이렇게 하면 되겠죠. 만약 여기가 빼기다. 그러면 여기, 여기만 빼기가 됩니다. 요거랑 요거랑 좀 비교해서 외워주면 좋죠. 그 다음에 우리가 적용을 할 때 왼쪽의 상황을 좀 잘 기억할 필요가 있어요. 왼쪽의 상황.
7번을 한번 적용해 보면 2x 빼기 y, 2x 빼기 y라면 여기 어떻게 적혀야 되겠어요? 맨 앞에 적히는 건 얘의 제곱. 그러면 2x의 제곱이니까 4x 제곱. 그 다음에 a가 지금 2x고 b가 y이기 때문에 2x랑 y를 곱해서 더하기 2xy. 그 다음에 뒤에 거의 제곱. 자, 이렇게 하면, 자, 요러한 형태. 아, 얘 제곱이 여기 적혀 있고 얘 제곱이 여기 적혀 있고 곱한 거에 그 부호가 반대인 거. 곱한 거에 부호가 반대인 거. 요러한 상황일 때는 우리가 곱셈 공식을 이용해서 정리할 수 있죠. 결과는 어떻게? 요렇게 곱한 거, 요렇게 곱한 거를 적으면 됩니다. 그러면 8x의 세제곱 마이너스 y의 세제곱. 지금 요 유형인데 요 유형. 8x의 세제곱 마이너스 y의 세제곱. 이런 식으로 적으면 되겠죠. 그래서 이 5번부터 7번까지 그런 식으로 적용하면 됩니다. 자, 이제 8번을 조금 언어적으로 한번 공식을 기억해 보려 할게요. 자, x의 세제곱이고 그 다음에 x제곱의 계수는 상수항의 총합입니다. 상수항의 총합. 그리고 x항의 계수는 이렇게 두 개씩 곱한 거. 두 개씩 곱한 거에 합이 되죠. 두 개씩 곱한 거. 그 다음에 마지막에는 상수항을 다 곱한 거. 예, 그렇게 이해하면 됩니다. 한번 적용해 볼까요?
지금은 일단 어떤 상황이냐면 이게 꼭 x가 아닐 수도 있어요. 뭔가 같을 때 얘네들이 같아야 돼. 그리고 얘네들은 달라야 돼. 그럼 예를 들어서 a 플러스 2, a 플러스 3, a 플러스 3 이런 상황이 이렇게. 자, 지금 그런 상황이죠. 다 같고 뭔가 다를 수 있을 때, 그때는 a의 세제곱, 그 다음에 몇 a제곱 더하기 몇 a 이렇게 나오는데, 여기에 적어야 되는 것은 그 다 다른 것들의 합, 다른 것들의 합. 그래서 2 더하기 3 더하기 4. 그 다음에 여기 적어야 되는 것은 두 개씩 곱한 거야. 2 곱하기 3, 2 곱하기 4, 3 곱하기 4. 이렇게. 그 다음 맨 마지막에는 다 곱한 거. 그냥 2 곱하기 3 곱하기 4. 이런 식으로 적으면 되겠죠. 자, 그래서 이렇게 이제 적용해 볼 수 있고, 자, 마지막으로 이제 9번을 암기해 보면, 자, 요런 상황입니다. 이렇게 뭔가의 제곱, 제곱, 그리고 그러한 것들의 곱, 제곱, 제곱, 그러한 것들의 차. 이러면 그 결과가 어떻게 되냐면 이 각각을 그 자리에서 제곱하면 됩니다. 얘의 제곱, 얘의 제곱, 얘의 제곱. 각각을 제곱하면 돼요. 각각을 제곱하면 돼요. 그러한 상황일 때는. 무슨 말이냐? 예를 들어서 자, 9번을 한번 적용을 해보면 만약에 4x의 제곱 플러스 2xy 더하기 y의 제곱, 그 다음에 4x의 제곱 마이너스 2xy 더하기 y의 제곱 이렇게 쓰면, 지금 보세요. 이 2x를 제곱한 거죠. 그 다음에 y를 제곱한 거죠. 그 얘네들의 곱이 여기 적혀있죠. ab. 2x, y, 2x랑 y 곱 2xy 저기 적혀있네.
그리고 여기 뒤에 있는 상황도 맞아떨어지고 하니까 요거 이제 공식을 써서 전개할 수 있는 상황인데, 특수한 상황인데 그 결과는 어떻게 된다고요? 이 각각을 그 자리에서 그냥 제곱해버리면 돼요. 그러면 이걸 제곱하면 16x의 4제곱, 그 다음에 4x제곱 y의 제곱, 그 다음에 y의 4제곱 이렇게 됩니다. 이러한 상황들이 가끔 등장을 하니까 그때는 이렇게 한 번만에 지름길로, 이렇게 한 번만에 지름길로 가시라. 한 번만에 지름길로. 자, 이제 마지막 10번이 이 좌변이 되게 길죠. 암기하기 좀 어려운데 이렇게 뭔가 이렇게 있을 때 그 각각을 제곱한 게 여기 적혀 있어야 돼. 탁탁탁 세 개가 있을 때. 그 다음에 두 개씩 곱한 거에 빼기가 적혀 있어야 돼요. 두 개씩 곱한 거에 이렇게 빼기가 적혀 있어야 돼요. 두 개씩 곱한 거에 빼기. 그러면 이렇게 세제곱 더하기 세제곱 더하기 세제곱 마이너스 아니, 그 플러스 아닙니다. 마이너스입니다. 마이너스 3abc. 이 가끔씩 플러스 해갖고 학생들이 틀리는 경우가 있는데 이 부호를 주의하셔야 돼요. 부호 주의. 자, 그래서 하나 예를 들어보면, 자, 이제 마지막 10번만 하면 되는데, 예를 들어서 2x 더하기 y 빼기 1 이렇게 잡힙니다. 그럼 a가 지금 2x 잡혔고 b가 y 잡혔고 c가 마이너스 1 잡힌 거지. 그럼 여기 어떻게 적혀요? 각각의 제곱. 4x의 제곱 y제곱 플러스 1 이렇게 써요. 그 다음에 곱한 거에 빼기가 적혀 있어야 돼. 곱한 거에 빼기가 적혀 있어야 돼. 마이너스 2xy. 그 다음 요렇게 요렇게 곱하면 마이너스 x인데 플러스 2x. 요렇게 요렇게 하면 마이너스 y인데 플러스 y. 곱한 거에 빼기가 이런 식으로 적혀 있어야 되면, 자, 그러면 이제 공식을 쓸 수 있는 상황인데 결과가 얘네들의 세제곱 2x 플러스 y 마이너스 1의 세제곱. 그러면 8x의 세제곱 y의 세제곱. 자, 마이너스 1의 세제곱 마이너스 1이죠 어차피. 그 다음에 곱한 거에 대해서 빼기 3을 해줘야 돼. 그럼 곱하면 마이너스 2xy인데 빼기 3을 하면은요 6xy가 되죠. 이런 식으로 하면 됩니다. 자, 그런 식으로 공식을 조금 언어적으로 사항을 좀 해석하시고 이해하시라는 거지.
자, 그러면 실전적으로 이제 52번 다음 중 옳지 않은 것을 한번 살펴봅시다. 답은 5번인데 충분히 이렇게 예를 들어 설명했기 때문에 이건 바로 이 답만 한번 분석해 보면 옳지 않은 것은, 자, 거기서 보면 x 빼기 3y의 제곱이, 세제곱이 x의 세제곱 마이너스 27 x제곱 y, 그 다음에 9xy의 제곱 마이너스 27y의 세제곱을 했는데, 자, 다시 한번 언어적으로 한번 해석해 볼게요. 앞에 거의 세제곱 마이너스 3 얘의 제곱 얘 플러스 3 얘 얘의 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얘의 세제곱. 그러면 실제 얘를 적용해 보면 앞에 거의 세제곱 마이너스 3, 이게 지금 앞에 거고 이게 뒤에 거니까 앞에 거의 제곱 뒤에 거, 그 다음에 플러스 3 앞에 거 뒤에 거의 제곱, 그 다음에 빼기 뒤에 거의 세제곱하면 이게 지금 보면 여기가 마이너스 9여야 되는데 이게 아니라 마이너스 9여야 되죠. 그래서 이 부분이 틀렸기 때문에 이런 미세한 차이가 틀린 답을 만들어냈죠. 그리고 이 부분도 틀렸죠. 27xy, 27. 이거 하면 9가 되니까 이 부분도 27이라고 하지. 그래서 여러분들이 직접 손으로 한번 유도해 보시고요. 그 다음에 암기를 할 때 저런 식으로 언어적으로 암기를 하시고 실제 적용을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